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얼굴에 뜨는 해. 우리 교회에는 3살짜리 꼬마 숙녀가 있습니다. 많은 어른들 속에 유일한 아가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워낙 하는 짓도 예쁘지만 온 교회 성도들의 마스코트처럼 모두가 예뻐합니다. 이런 이 꼬마가 1년 전만 해도 너무 음식을 먹지 않고 정신없게 해서 어쩌다가 입에다 음식을 넣는 것을 성공해도 혀로 밀어내 뱉어버리는 통에 엄마의 애를 한참 먹였습니다. 그래서 아기 엄마가 그때 제게 우리 아이가 음식을 잘 먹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고 부탁까지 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나 봅니다. 요즘 이 녀석을 안으면 하루가 다르게 무거워져 묵직합니다. 한참 안고 있으면 손목과 허리가 아프고 심지어 다리가 떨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사한 마음에 귀엽기도 하고 예뻐서 제가 뚱땡이라고 놀렸습니다. 우리 지율이 뚱땡이다. 그러자 뚱땡이? 하며 서툰 발음으로 따라합니다. 우리 지율이 뚱땡이야? 제가 다시 묻습니다. 지율이 뚱땡이. 본인이 인정하며 같이 웃습니다. 사실 이 뚱땡이라는 말은 국어사전에서 살이 쪄서 몸이 옆으로 퍼지고 굵은 사람 또는 그런 사람을 귀엽게 놀림조로 이르는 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누군가의 비만한 몸을 비하하거나 놀릴 때 사용하는 단어라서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하지는 않는 단어입니다. 아이는 평소 저를 신뢰하고 따르던 터라서 그 뚱땡이란 말을 따라하며 웃습니다. 아이의 웃음에 다시 저도 웃고 웃는 저를 보고 아이도 따라 웃습니다. 우리는 기분 나빠해야 할 단어를 가지고도 서로가 오히려 웃고 즐겁게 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약물 외에 우울증 치료 효과가 있다고 인정한 유일한 것이 햇볕 쬐며 걷기입니다. 햇볕이 뇌에서 세로토닌 분비를 자극해 행복감을 주고 밤에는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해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이 햇볕에 걷기처럼 마음의 햇볕을 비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울에 효과를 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사람에게 서로 미소를 짓는 것도 긍정적인 심리를 유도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미소는 우울감과 스트레스 반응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 임상적으로 밝혀졌습니다. 일본 도쿄 건강 장수의료센터가 제정한 장수 지침에도 우울증 예방을 위해 하루 한 번 이상 외출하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이유는 바로 서로 만나서 미소 짓고 긍정적인 기분을 느껴보라는 이유입니다. 어제는 교회의 13번째 생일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분주하여 이 행사를 준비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 열심히 즐겁게 참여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소극적이거나 마음이 불편하여 참석하고 싶지 않았던 분들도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경험한 경험들이 다 다르다 보니 똑같은 행사와 똑같은 상황에도 읽고 해석하여 이를 대하는 반응이 다 다르셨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다 같이 행사에 참여한 후에 모습과 표정은 대부분이 똑같아지셨습니다.
행사가 진행되어 굳어있거나 무심하게 멋쩍어 각자 앉아 계시던 분들이 출연하시는 집사님들의 유머와 재치에 즐거움도 더해지며 어느새 함께 웃다 보니 관객이라는 한 팀이 되어 서로의 경계가 풀어지고 반드시 앉아 계시던 자세가 편안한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근사하게 잘 준비해 완벽하게 공연한 팀보다 서툴고 어설퍼서 한 실수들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웃음을 주었습니다. 모든 순서가 목사님의 기도로 끝나고 예배당을 나오시는 분들의 표정이 아까 그분들 맞나 싶습니다. 함께 무대에 올라가 근사하고 고상한 모습 포기하고 같이 망가져보고 아이처럼 한바탕 웃고 나니 우리 마음도 아이처럼 밝아졌습니다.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 세로토닌은 햇볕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얼굴에, 웃는 얼굴에서도 아마 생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웃을 일이 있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다 보니 웃게 되고 웃을 일이 생긴다는 말처럼 어쩌면 한숨을 쉬다 보니 한숨이 나오고 한숨 쉴 일이 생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흘리는 눈물보다 삼키는 눈물이 더 깊은 눈물이듯이 어쩌면 우리의 깊은 한숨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들으시는 깊은 한숨은 소리내는 것이 아니라 삼키는 한숨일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빌립보서 4장 4절 하나님 말씀입니다.